얼마나 걸리냐고, 너.
야, 누구랑 전화하냐고. 이 아,
기다려야 돼, 말아야 돼? 빨리 말하라 그래.
나 기다려야 돼, 말아야 돼? 영상통화 할래? 아니면? 너 갤럭시?
야, 이 야, 야.
너 갤럭시야?
아, 아가리 닫고 쳐 맞기 싫으면 이 새끼들아, 이 개새끼들아.
이 영상 받아, 임마.
야, 울지 말라 그래.
죽여 싶어, 이 진짜, 이
이거 영상통화 받아, 임마.
야, 이 개.
얼굴 보고 대화하게.
아, 이 개. 씨발, 새끼.
야,
야, 니네, 야, 걔 기사 한다고 칭찬 좀 해라.
야, 영상통화 왜 거절을 해, 임마.
야, 기사 일 잘한다고 칭찬 좀 해. 자기한테 입금하라 했다고.
야, 지금 통화하는 새끼 누구냐?
영상통화 받으면 얼굴 보여줄게.
달라져?
야, 지금 통화하는 새끼 누구냐고.
응.
아니, 그러니까 뭐 알면 달라지냐고. 그게 왜 그렇게 궁금해. 그 출입 사무소나 가라.
이 새끼야.
야, 니네 기사가 까지 자기한테 입금해주래. 현금으로 준다고. 그거 다 제출할 거야, 임마.
아이, 제출해, 이 야, 이 개. 다 제출해, 이 의지 거렁들아, 이 씨야.
울지 말고 얘기해라, 이 새끼야.
알겠어. 빨리 영상통화 좀 받아봐, 임마. 나 여기서 계속 기다려?
기다려, 이 너네.
야, 너도 조심해. 이복 꼴난다, 임마. 어?
무슨, 누구 꼴?
왜 인생을 그따위로 사냐, 새끼야. 아이, 참.
2부 골, 2부 골.
이브 꼴 같은 소리 하고. 야, 병들아. 야,
야,
욕만 하지 말고 얼굴 보고 욕을 해, 임마.
야, 이브를 씨마 뭐 너네가 했냐, 이 씨발 족보도 없는 씨발 뭘 지네가 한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, 이 뒤질라고.
못하고 말해라, 이 새끼야.
야, 이 끊어, 이 개, 그지, 이 씨, 니들 대로 해.